안녕하세요. Better Than Yesterday 벨러입니다. 오늘은 최고들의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새해가 되었을 때 아침형 인간이 되는 것이 목표였던 분 혹시 안 계신가요? 저는 올해 아침형 인간 되기를 리스트에 작성하면서 작년 말부터 저에게 맞는 저만의 미라클 모닝을 하는 중입니다. 그리고 습관들에 관한 책을 읽기 시작했어요. 그 중에 한 책이 나의 하루는 네 시 삼십 분에 시작된다 입니다. 제가 이 책을 읽기 전에는 와, 아니 아무리 미라클 모닝이라지만 네 시 삼십 분에 기상을 한다고? 도대체 몇 시에 자는 거지? 라는 생각들을 했어요. 그런데 이 책에서는 단순히 일찍 일어나라는 말을 하는 게 아니라 하루를 더 괜찮게 보내기 위한 플랜, 미라클 모닝을 위해 내가 바꿔야 하는 것들에 대해 이야기합니다. 단순히 네 시 삼십 분이라는 정해진 시간에 일어난다고 해서 하루가 달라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최고들의 습관에서 공통적인 게 있더라고요. 첫 번째, 책에서 말하는 최고들은 일찍 일어납니다. 패션 디자이너 토리 버치는 아침 다섯 시 사십오 분, 트위터 씨이오 잭 도시는 아침 다섯 시, 애플 씨이오 팀 쿡 아침 네 시가 되기 조금 전, 오프라 윈프리 아침 여섯 시 이십 분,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 일곱 시, 모두 이른 아침에 일어납니다. 두 번째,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을 해요. 명상과 호흡을 하기도 하고 체육관에 가기도 한다고 하는데 애플 씨이오 팀 쿡은 아침에 하는 운동이 스트레스를 막아주기 때문에 한다고 말합니다. 세 번째, 따뜻한 차를 마시거나 책을 읽거나 생각과 마음을 정돈합니다. 본격적인 업무를 살피기 전에 본인이 좋아하는 방법으로 나를 케어하는 시간을 가져요. 네 번째, 일찍 일어나기 위해 수면 시간을 조정합니다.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나에게 맞는 수면 시간을 정하고 일찍 잠들기 위해 노력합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, 이 시간들이 행운이라고. 매일 아침 이 행운을 통해 나 자신을 발견한다고 이야기합니다. 이쯤에서 저도 생각을 해봤어요. 최고가 되고 싶지만 최고가 아닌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. 첫 번째, 출근을 하기 전에 게으른 저를 보면서 무기력감을 느낄 때가 많았습니다. 일단 일어나서 씻고 나면 괜찮아지는데요. 침대에 누워있는 시간 동안 아, 오 분만, 오 분만 더 누워있자 생각을 하는 게 제 스스로는 별로였거든요. 두 번째, 핸드폰에 많은 시간을 낭비했습니다. 괜히 instagram 한번, 유튜브 한번 보기 시작하면 시간이 달리기를 하기 시작하죠.
세 번째, 이로 인해서 하루가 짧게 느껴졌습니다. 저의 평일은 보통 오전 열 시부터 레슨을 하는 것으로 시작하고요. 점심시간에 식사를 하고 조금 한가한 낮타임에 센터 업무를 보거나 틈을 내서 운동을 합니다. 초저녁부터는 대체로 피크타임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시간은 연달아 레슨을 하고 퇴근하면 밤 열한 시쯤 저녁 식사를 해요. 저는 일어나서 레슨을 하고 관련된 업무를 보고 밤에 퇴근하고 나면 다음날을 위해 금방 또 자야 되는 거예요. 제 시간이 없다고 느껴졌고 괜히 마음이 바빠서 어떤 일을 할 때 촉박하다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책을 읽을 때 와닿는 부분이 많았어요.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. 피곤하다고 계속 침대에 누워있으면 달라질 수도 멀리 갈 수도 없다. 반면 무거운 몸을 일으켜 새로운 일에 도전한다면 상상 이상의 기회가 찾아올 것이다. 나의 시간을 확보하려면 단순히 수면 시간을 줄여야만 할 수 있는 거지 않나? 그러면 나는 하루가 너무 피곤할 것 같은데? 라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사실 아침에 핸드폰 하면서 민기적거리는 시간만 줄여도 제가 조금 더 여유 있는 하루를 보낼 수 있겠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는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을 삼십 분 정도만 당겨보자 로 시작했어요. 삼십 분 일찍 일어나서 저희 강아지에게 굿모닝이라고 말하고 기지개를 한번 켭니다. 그리고 양치를 해버려요. 그 후 남는 시간에는 책을 잠깐 읽기 시작했습니다. 이것만 해도 너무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. 책을 읽자 읽자 했는데 시간이 없어 없어 하다가 그 시간이 생기니까 성공한 기분? 아무튼 뿌듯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게 참 좋더라고요. 하지만 도전을 시작하자마자 매일 그것을 잘 수행해내지는 못했어요. 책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. 요즘도 나는 새벽에 도전의 시간을 갖는다. 나 역시 매번 성공적인 결과를 얻는 것은 아니다. 하지만 보너스 타임에 실패한다고 해서 본 게임에 실패하는 것은 아니다. 이 얼마나 위로가 되던지요. 저자도 사람이구나 하는 동지감이 생기더라고요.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한번 실패해도 그 하루가 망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럼 빨리 훌훌 털고 다시 도전하는 마음이 필요하다는 겁니다. 또 이렇게 말해요. 나에 대해 곱씹어보는 시간이 늘어나다 보니 자연스럽게 스스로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보완하고 싶어진 것이다. 이를 위해 지금 할 수 있는 작은 일들이 무엇인지 찾아보고 과감하게 시도할 용기도 생겼다. 조금씩 무언가를 계획하고 실패든 성공이든 그에 따른 결과를 얻다 보니 또 새로운 나를 발견하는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졌다.
이처럼 나를 곱씹어보는 시간, 나를 위한 집중의 시간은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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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요합니다. 우리는 모두 어딘가에서 사회인으로, 부모로, 자녀로, 친구로, 선배로, 동생으로, 후배로 등등 해야 하는 역할이 많은 데다가 티비, 핸드폰 등으로 자극적인 것들을 접하는 시간도 아주 많죠. 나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적습니다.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. 우리의 몸은 습관대로 움직인다. 일상적이지 않은 행동을 하려면 관성을 극복하기 위해 평소보다 더 적극적인 추진력과 의지력이 필요하다. 오늘은 꼭 해야지 라는 마음가짐 하나만으로는 자기 개발은 물론 어떠한 목표도 달성할 수 없다. 우리에게는 그날의 계획을 실천할 수 있도록 만들어줄 환경과 동기가 필요하다. 이 모든 건 스스로 찾아야 한다. 매번 시간이 없다는 핑계로 일일 목표를 미루면 실패의 경험만 쌓여 아무것도 할 수 없다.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. 책에서는 움직이는 시간으로 아침을 말하기는 하지만 나는 나의 환경상 혹은 나의 여태까지의 삶의 패턴상 아침은 죽어도 안 된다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런 분들은 꼭 아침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. 퇴근 후 자기 전이 되어도 좋고요. 점심시간, 저녁 시간을 활용해도 좋다고 생각합니다. 뭔가를 원한다면 움직이셔야 해요. 나에게 맞는 시간을 정해보시고 조금의 시간만 투자해서 집중하는 시간을 반복하다 보면 나의 시간을 소중히 사용할 수 있게 되실 거예요. 이런 반복적인 과정을 통해서 성취감을 얻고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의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응원합니다. Better Than Yesterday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